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4절에서 7절 말씀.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에 내리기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제목은 사람입니다. 사람. 예. 사람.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 요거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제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것을 또 다른 번역책, 성경책이 여러 가지로 번역되어 있는데 제가 또 다른 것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번역, 네, 새번역 창세기 2장 7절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킹 제임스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 그리고 공동번역은 야훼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사람을 빚어 만드시고 코에 입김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되어 숨을 쉬었다. 예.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창세기 2장 7절에 보니까 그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티끌로 사람을 만들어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으시자 산 존재가 되었다. <laughs> 아니, 이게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생명이 되었다, 뭐 혼이 되었다, 생명체가 되었다, 숨을 쉬었다, 또 사람이 존재했다, 여러 가지 한 말씀을 가지고 해석을 여러 가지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다른 성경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보니까 평화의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흠이 없이 완전하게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라고 세 번 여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보니까 사람이 영과 혼과 육, 그러니까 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지된 게 한쪽에서는 영이다, 한쪽에서는 혼이다, 또 한쪽에서는 영과 혼과 몸이다, 뭐 이렇게 혼선이 되다 보니까 도대체 사람은 어떻게 구성됐냐. 그래가지고 지금 막 사람들이 서로서로 어떤 사람은 사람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한쪽에는 뭔 소리 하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몸과 영과 몸과 혼과 이렇게 영과 혼과 몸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막 혼선이 오는데 도대체 이게 뭐가 뭐냐, 이렇게 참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제가 그러다가 제가 박진영 씨, 그 가수 박진영 씨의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봤거든요. 강의하는 유튜브를 봤는데 박진영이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사람은 영과 혼과 몸, 예, 데살로니가 전서 방금 이야기했던 거 5장 23절을 이야기하면서 사람은 영과 혼과 몸 세 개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각자의 이제 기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 영은 선하다. 하나님이 주신 영이기 때문에 선하고, 육체는 하나님이 그 사람이 죄를 지었잖아요, 그죠? 죄를 지었을 때 사람이 저주를 받았는데 사람은 몸만 받았다. 그러니까 영과 혼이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 육체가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왜 거기에 보면은 왜 땅에 엉겅퀴가 나고 막 이런 그 이야기를 성경 말씀을 대면서 봐라, 육체, 그러니까 사람이 뭘로 만들었다고요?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았다. 그러니까 몸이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래서 이제 영과 혼과 육인데 육체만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육체는 늘 나쁜 짓을 하게, 죄를 짓고 나쁜 짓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그래서 이제 영은 선하고 몸은 악한데 중간에 있는 이 혼이 바로 여러분이다. 여러분 자신이다. 그래서 내가 선한 것을 택하든지 영을 택하든지, 안 그러면 몸을 택하든지, 여기 선을 택하든지 악을 택하든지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은 혼이 결정하는 데 의해서 결국은 천국 가고 지옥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모든 책임은 혼이 책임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뭐라고 또 이야기하냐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로 왔는데 십자가에 달렸을 때 이제 육체가 달려서 돌아가셨고, 실제로 아까 어떻다고? 혼이 잘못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혼을 잘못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반드시 어떻게 된다? 지옥에 가가지고 혼이 고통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야, 이거 뭔가 <laughs> 잘못된 거는 분명히 맞는데, 이게 또, 이 성경에 또 분명히 또 영과 혼과 몸이라고 데살로니가전서 성경에 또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게 도대체 뭔가 제가 고민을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성경을 뒤져보게 된 겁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을 또 알기 쉬운 성경을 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몸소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의 온 정신과 영혼과 몸이 흠없이 지켜지기를 빕니다. 또 <laughs> 여기는 또 영과 혼과 몸이 아니고 여기는 온 정신과 영혼과 몸이라고 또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또 공동 번역 개정판에 보니까 이것을 심령과 영혼과 육체로 이렇게 또 해놨어요. 아니, 그러니까 해석을 다 다르게 하니까, 아, 도대체 이게 뭐가 맞느냐, 이제 이렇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일단은 이제 박진영 씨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은 일단 틀렸다. 전혀 성경하고는 다르다. 그러면 박진영 씨가 이야기하는 이 논리는 어디서 왔느냐? 그것을 이제 조사를 해보면은 이것은 초대교회, 성경에 보면 이제 초대교회의 이단이 덕실거렸다 했잖아요. 그죠? 초대교회 이단 중에 누가 있었냐면은 여러분이 잘 아는 초대교회에 일곱 집사가 있었어요. 일곱 집사 여러분 아시죠? 일곱 집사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스데반 집사였는데, 근데 그 집사, 일곱 집사 중에 누가 있었냐면 니골라라는 집사가 있었어요. 이 니골라라는 이 집사는 성령이 충만하고 그 교회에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존경받는 아주 훌륭한 집사였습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의 초대교회 집사로 뽑혔는데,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결국은 바로 이단으로 빠지게 됐어요. 근데 이 사람이 왜 이단으로 빠졌느냐? 그 당시에 그 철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철학. 철학이 뭐냐면은 그 철학이 영과 혼과 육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철학자들이, 그때 유명한 철학자들이 사람은 영과 혼과 육인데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라는 그런 철학이 있었어요. 근데 이 니골라가 하나님의 말씀 플러스 이 철학을 섞어버린 거예요. 섞어버리니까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영과 혼과 육에 대한 이 이야기가 바로 이 니골라, 이 철학과 합치면서 이 기독교 내에 이런 이단 사상이자 니골라로부터 나오는데, 이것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영지주의다. 이게 영적 지식이다. 이래가지고 영지주의. 영지주의가 무슨 영지냐? 바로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 이제 이렇게 영지주의가 되다 보니까 영지주의에서 주장하는 건 뭐냐면은 예수님이 육체로 왔잖아요. 그죠? 몸으로 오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육체는 악하기 때문에 절대 하나님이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오실 수 없다. 이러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는 그것은 실제로 예수님 몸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박진영 씨가 이야기하는 것은 성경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그 영과 혼과 육, 이런 이것을 헬라 철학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철학, 그 당시에 이제 철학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이 성경에다가 대입을 하면서 결국은 이제 이런 이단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흘러가게 됐냐. 이제 그 뒤로 보면은 이 니골라당이 이 성경 시대만 온통 문제를 일으킨, 이단으로 문제가 일으킨 게 아니라 성경시대 이후에 그 우리가 사도들이 있잖아요. 12 사도들의 그 또 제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제자들을 속사도라 그러는데 그 속사도 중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사람들이 그 저스틴, 뭐, 그 다음에 또 이레니우스라는 뭐 이런 폴리가 뭐 이런 아주 유명한 이제 속사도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또 이 니골라당이 이 영지주의가 얼마나 판을 쳤는지 그것을 적어놓은 글이 있는데 그 이레니우스가 적은 영지주의 니골라당에 대해서 적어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적어놨어요. 니골라당은 사도들에 의해 집사직을 처음으로 받은 자 니골라를 추종한 자들이다. 그들은 무절제적인 방종한 삶을 살고 있다. 이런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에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니골라당, 이 영지주의에 대해서 교회에 경각심을 가지라고 주의를 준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면 뭐냐면 무절제적인 방종한 삶을 살았다. <laughs> 이야기야. 이 영지주의, 그러니까 이 니골라당에 빠졌던 이 사람들이 무절제한 삶을 살았다. 왜냐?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영은 선하고 결국은 우리가 천국은 영원히 가는 거고 육체는 죄를 짓기 때문에 육체는 지옥 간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원히 천국 가기 때문에 육체는 어째도 멸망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죄를 지어도 상관이 없다. 멋대로 살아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다 보니까 방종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박진영 씨가 이야기하는 걸 보면은 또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합니다. 방금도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고 중간에 혼이 여기서 결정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한번 거듭난 사람은 무조건 천국 간다. 그러니까 어떤 죄를 지어도 천국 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구원파 보면은 구원파 같은 거, 유병언이 같은 거 보면은 여러분 잘 알지? 세월호 사건 막 터지고 또 그 외에도 또 뭡니까? 그 어디고 거기 또 사건 터지고 그래가지고 막 죄를 아무렇지 않게 막 짓거든요. 세월호 사건 때 그때 이제 대표적인 그 선장이 그 세월호 사건 때 그때 구원파 신도였는데 그때 이제 그 신문을 하면서 했던 이야기였거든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뭐 물론 이제 내가 잘못한 것을 인정한다. 그렇지만 난 천국 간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 바로 영지주의라는 거예요. 영지주의.
구원파가 그 영지주의고, 그 영지주의, 그러니까 니골라의 그 이단 사상이 지금 현대에도 그대로 이 사상이 또 그대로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구원파고 지금 바로 누굽니까? 박진영이가 지금 똑같은 이야기를 지금 또 초대교회 이단에서 하는 것을 그대로 또 하는데, 조금 뭐냐, 수준이 조금 더 사람들 더 헷갈리게 수준이 높게끔 해서 사람이 좀 더 쉽게 또 넘어갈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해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 가지 좀 봐야 될 것은 뭐냐면은, 과연 영과 혼과 육이라는 이 자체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가? 사람은 영혼육으로 이렇게 갈라져 있느냐? 대부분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사람은 영혼과 육체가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이 말은 영과 혼과 육은 무슨 말이냐? 이것은 이 사람을 뜻한다는 거예요. 사람. 사람을 뜻하는데 이 영혼과 이렇게 영혼을 영과 육으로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할 때도 있고, 혼성해서 쓸 때도 있고, 갈라서 쓸 때도 있고, 자, 이렇다는 거예요. 자, 박진영 씨 말이 왜 틀렸냐를 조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박진영 씨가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은, 영은 선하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영은 죄를 짓지 않는다. 죄를 짓는 것은 육체가 짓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영혼은 저주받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고린도후서 7장 1절을 보면은요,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육체, 그 다음에 영입니다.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 여기 뭡니까? 영이 나오죠. 영. 예. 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을 깨끗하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니, 그럼 이 말, 영을 깨끗하게 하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영이 더러워질 수도 있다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보니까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 여기서는 혼입니다. 정확한 발음은 너희 혼을 깨끗하게 하여, 아니 이게 혼이 또 더러워진다는 거야. 혼을 깨끗하게 하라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은 영도 더러워질 수도 있고 혼도 더러워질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뭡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저주할 때 사람을 저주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과 육체가 있는 그것을 분리 분리 따로따로 이야기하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사람이잖아요, 사람. 이 사람에게 저주를 내렸기 때문에 당연히 영과 혼과 육 전체적으로 저주가 내려갔기 때문에 다 더러워질 수가 있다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혀 이 영지주의는 완전히 이단인 거죠. 성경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봅시다. 사도행전 17장 6절을 보니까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여기에서 지금 마음은 뭐냐면은 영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영이 격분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영은 선하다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 영이 막 화를 내고 분노를 하고 막 이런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또 뭐, 이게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여러분, 사람이 이제 죽는다 했을 때 우리가 과연 영이 죽느냐, 혼이 죽느냐, 이것을 몸이 죽느냐, 이것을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데, 창세기 35장 18절에 보니까 누구의 죽음이 나오냐면은 라헬의 죽음. 여러분, 라헬이 누굽니까? 야곱의 아내 라헬이 죽었는데, 그때 죽었을 때 어떻게 죽었다고 이야기하냐면은 혼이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혼이 떠났다. 예. 혼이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전도서 12장 7절에 보니까 죽었는 게, 사람이 죽었는 걸 뭐라면은 영이 떠났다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아니 똑같이 사람이 죽었는데 한쪽에서는 혼이 죽었다 그러고 한쪽에는 영이 죽었다 그러고, 이런 거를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영과 혼을 막 이렇게 사실 영이다 이러면 그냥 영혼인 거고 혼이다 이러면 그냥 영혼인 거예요. 이게 같이 쓰는 거라. 그리고 또 한 가지 영과 혼과 몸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일 딱 부딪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오늘 본문 뭡니까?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뭐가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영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영. 아니 그러면 사람이 영이 됐으면은 영과 몸, 아니 혼이 어디가 버린 거예요? 혼이 없는 거야. 예. 영이 있는데 혼이 근데 이것을 이제 더 정확하게 딱 풀이를 하면은 영이 아니라 혼이에요, 혼. 여기 정확하게 그 히브리어 원본에 보면은 이것이 뭐냐? 혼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혼이면은 영은 또 어디가 버린 거예요, 이게? 아니, 분명히 영과 혼과 몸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뭐냐? 지금 창세기에 여기에서 딱 번역을 보면은 혼과 몸밖에 없는, 영이 없어요, 영이. 자, 우리가 이제 이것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아, 이게 성경 전체가 이게 영과 혼과 몸으로 구성됐다기보다도 그냥 일단은 그냥 사람이다. 이거 전체를 사람이다. 그러니까 영과 혼과 몸이다. 이 말은 그냥, 아니, 사람이다. 이렇게 사람 전체다. 이렇게 이야기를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영과 혼을 그냥 섞어서 그냥 이게 영이 영혼이고 혼이 영혼이고 그냥 이렇게 그냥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또 깊이 생각을 안 해봐서 그런데 막상 하나하나 하니까 영과 혼과 육이 이렇게 분리를 했을 때는 문제가 생기더라, 이야기. 말이 안 맞다, 이야기, 말이. 당장에 2장 7절부터 이게 뭐냐. 원래 거기는 혼이라고 써 있는데 영은 어디 갔냐, 이게 영. 그러니까 이게, 그랬기 때문에 그냥 그 혼이다, 이라는 건 그냥 영혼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영혼과 하나님이 영혼과, 뭡니까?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까 사람이 영혼과 육체가 되었다. 그래서 사람이 되었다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이제 이야기를 이제 왜 하느냐. 일단 사람은 영혼이라는 게 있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게고, 영은 절대 죽지 않는다. 그래서 반드시 영은 반드시, 예수님 믿지 않으면은 반드시 영과 혼과 육이 다 지옥에 갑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영혼만 지옥 간다 이런 사람이 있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사람은 죽으면은, 왜냐하면 사람은 이게 합쳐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영혼 따로 육체 따로 이거는 어디서 나왔냐면은 영지주의, 그 철학자들이 그냥 자기들이 만들어낸 겁니다. 그 사람을 그냥, 그래서 이것을 이원론이라고 해요. 이원론. 사람, 영혼, 육체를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막 철학적으로 하는 이것을 이원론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이게 쪼갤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그냥 이게 사람이 여기가 유충열이고 몸이고 영혼이고 뭐 이런 거지. 이거를 뭐 영혼 따로 이게 몸 따로 이게 분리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죽으면은 영혼과 육체가 다 지옥에 가는 거예요. 살면은 영혼과 육체가 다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런데 단지 다른 것은 우리가 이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기 위해서 우리가 몸을 신령한 몸으로, 천국에서 살아갈 수 있는 신령한 몸으로 바뀐다 이야기예요. 예. 자, 그렇다 하는 것을 아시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람이라는 것은 태어날 때, 사람은 태어날 때 반드시 영혼과 육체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서 이 땅에 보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세상에 보면 어떤 이야기 합니까? 환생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뭐 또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그 영혼이 다시 또 다음 세계에 태어나고 이런 게 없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보낼 때 각자의 다 별도로 영혼과 육체를 만드셔가지고 이 땅에 보내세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유충열이라는 이 사람은, 이 사람의 영혼과 육체, 이 사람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온 인류 통틀어도 이 한 명밖에 없어요. 예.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시고, 특히 이 삼분설은 이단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이단들이. 왜냐하면은 이게 뭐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분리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영과 혼과 육 이것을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단들 가보면요, 다 영과 혼과 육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박진영 씨도 완전히 영지주의자다. 완전히 그 초대교회 바로 니골라당 이단, 니골라당 이단, 니골라. 본인은 그걸 몰라. 본인은 모르는데 초대교회 니골라당, 사도 요한이나 모든 사도들이 그렇게 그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를 했던 그 니골라, 그게 지금 현대판 니골라당이다. 그것이 구원파고 박진영이고 지금 뭐 이런 부류들이 지금도 계속 대물림되고 있다. 대물림되고 있다. 예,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우리는 일단 이단에 빠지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는 반드시 영혼이 있습니다. 절대 영혼은 죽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사람이 통째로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잘 믿어서 우리가 다 천국 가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또 사람에겐 영혼과 육체가 또 있어서 여러 가지 또 기능들을 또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사람이 죄를 짓고 사람이 범죄함을 통해서 또 사람이 예수님 믿지 않음을 통해서 결국은 천국을 가든지 안 그러면 지옥을 가든지 그렇게 이제 결정을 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 잘 믿어서 모두 천국 가는 그런 구원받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세상에 온갖 거짓말들과 또 거짓 선지자들, 이 이단들이 활개를 치고 있고 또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을 뒤지고 들어와서 또 우리를 미혹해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그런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우리는 참 진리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어서 우리 구원을 얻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